선택한 카테고리 내 운영되고 있는 제품들의 상세 이미지를 하나하나 확인하기는 어렵죠. 마케팅 키워드 탭에서 모든 제품 소구 키워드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기간별로 온라인 채널 내 운영되는 제품들 역시도 변동이 있기 때문에 월별로 운영되는 제품들의 키워드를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해당 카테고리 내에 등록된 제품들이 소구하고 있는 키워드를 이렇게 워드 클라우드로 볼 수 있는데 키워드가 너무 많아 보기 힘드시다면 키워드 그룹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피부 타입, 성분, 제형, 피부 고민, 효능, 마무리감, 용기 및 도구, 마케팅, 기술 특허, 특허 성분 이렇게 다양한 키워드를 그룹별로 쉽게 나누어 보실 수 있으시죠? 그래도 찾기 어렵다 하시면 컨트롤 F를 누르시면 검색한 키워드가 이렇게 컬러링이 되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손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트렌디어 뷰티 내에서 바 세 개가 보이는 요 작은 메뉴들을 종종 발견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는 해당 워드 클라우드를 이미지 혹은 수치가 보고 싶으시다면 엑셀로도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대시보드 내에서 수치 확인을 직접 하고 싶다 하시면 View Data Table을 클릭을 하시면 대시보드 내에서 바로 수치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데이터로 확인을 하신다면 어떤 키워드를 좀 더 많이 소구하는지, 어떤 키워드가 새롭게 언급이 되는지 역시도 확인할 수 있죠. 제품의 브랜드 필터를 건다면 선택한 브랜드의 마케팅 키워드만 모아서 볼 수가 있고 그 외에 필터를 활용하여 크로스 체크가 가능합니다. 보고 싶은 효능을 소구하는 제품들의 키워드를 모아서 본다든지 성분을 소구하는 제품들의 키워드를 모아볼 수 있겠죠. 예시로 멀티 효능이 많은 요즘 제품들이 선택한 효능 외 어떤 효능을 같이 소구하는지도 볼 수 있고 그 효능을 소구하는 제품들이 어떤 성분을 많이 쓰는지도 볼 수 있겠죠. 그 외 보고 싶은 가격대의 제품들만 모아서 본다든지 리뷰 수별로 확인하고 싶다든지 평점별로든 보고 싶은 대로 필터를 마음껏 활용하여 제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엑셀 다운로드 시 선택한 필터, 선택한 그룹에 따른 데이터 확인이 가능하신 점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내가 보고 싶은 키워드가 있다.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그 키워드를 소구하는 제품 수를 바로 볼 수 있죠. 거기서 키워드를 선택하게 된다면 해당 키워드를 소구하는 제품들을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키워드를 소구하는 제품들이 속해 있는 브랜드는 무엇이 있을지 브랜드 내에서 요 키워드를 소구하는 제품 수 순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아래는 제품까지도 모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중 특정 브랜드의 제품만을 가격대, 리뷰수, 평점 등 나누어 보고 싶으시다면 필터를 활용해 주세요. 여기서 또 하나하나 제품들의 상세 레포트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마케팅 키워드를 다양한 필터 활용과 함께 손쉽게 확인해 보세요.